어, 여러분 좋아하는 목사님 계세요? 이렇게 어, <laughs> 예, 어, 짜고 치는 고스 한별아 <laughs> 흥분 가라앉혀. 어, 짜고 치는 고스톱 아니죠? 네. 어, 뭐 이렇게 어, 우리 좋아하는 목사님들이 있을 겁니다. 물론 담임 목사만 좋아하는 것도 너무 좋겠지만 또 자기 스타일에 맞는 설교자, 또 메신저, 목회 철학을 가진, 또 이 시대는 또 서울에 있는 좋은 목사님들의 강의를 들을 수 있는, 설교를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많으니까 아마 각자가 또 추구하는 그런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 저도 그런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뭐 지금도 어, 제가 은혜 받고 싶으면 반드시 이렇게 한 번씩 듣는 그런 목사님들의 설교들이 있습니다. 어, 듣다 보면 와, 이런 관점이 있구나, 아, 이런 메시지구나, 아, 참 다시 힘을 얻어야겠다. 그러니까 이 시대는 은혜 받기 너무 좋은 시대라는 거죠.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유튜브 알고리즘이 뭐 자매들이 이렇게 옷을 이렇게 한다든지, 뭐 이렇게 어 뭐 먹는 거 막 먹방이라든지 이런 것보다는 어 설교나 찬양이 많이 뜨기를 <laughs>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마다 한번 검사해 보시죠. <laughs> 네. 어, 순간적으로 지워버릴 수도 있겠지만, 네. 어, 제가 이십 대 때 좋아했던 목사님들이 있었습니다. 그 목사님들 설교를 들으면서 어, 자라왔죠. 그분들의 설교는 굉장히 세련되고 훌륭했습니다. 어, 특히 제 마음을 울렸던 설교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그 내용은 어떤 내용이었냐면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성도들에게 헌금 설교를 거의 안 했습니다. 하지만 성도들은 헌금을 즐거이 냈습니다. 헌금 설교를 꼭 많이 해야 될까요? 이런 내용들이었습니다. 또 다른 부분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에게 교회 일에 대해서 저는 많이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이 바쁜 현대사회의 일상이 중요한 것이 교회 일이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그런데 강조 안 했는데 성도들은 교회 일에 앞장서고 너무나도 충실하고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도 있었습니다. 전도에 대해서 설교하면 너무 부담스러워합니다. 그래서 전도하자고 강조하지 않고 오직 은혜만 받으면, 감동만 받으면 전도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어, 전도에 대해서 굳이 강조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성도들은 전도에 대해서 열심을 냈습니다. 어, 그런 설교를 들을 때 와, 정말 너, 그 교회는 어느 정도의 은혜가 있길래 어, 그렇게 강조하지 않아도 잘 될까, 이런 생각들을 했었습니다.
어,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 굉장히 큰 감동을 받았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성경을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솔라 스크립추라, 성경으로 돌아가려고 하고 성경에 대한 내용들을 이해해 보니까 어, 성경은 현대교회 목사님들의 그 세련된 설교와 다른 것을 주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헌금에 대해서 굉장히 교육적으로 강조를 하고, 그리고 교회 일에 대해서는 충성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어, 전도에 대해서도 열심을 내라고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은 은혜 받는다고 해서 다 되는 것이 아니라 교육적 의도를 가지고 바울은 끊임없이 어떻게 신앙생활 할 것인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가르치고 강조하고 다시 너 잘못됐다라고 말하는 거죠. 제가 설교 때 한번 이야기했지만 우리나라 초대 교회 때 천구백 년도 초반에 우리나라 교회들의 치리 대상자, 치리를 받고 있는 사람들이 어, 치리 대상자입니다. 이, 네. 어, 여러분 몇 프로였냐면 오 퍼센트였습니다. 오 퍼센트가 수찬을 정지당했고 그냥 교회에 아무런 의견을 내지를 못했습니다. 여러분 오 퍼센트면 얼마나 많은 인원입니까? 백 명 중에 다섯 명이나 치리 대상자입니다. 그만큼 한국 교회가 강조했던 것은 교인으로서의 삶, 교인으로서의 교회 생활, 교인으로서의 모습이 너무 중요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헌금과 교회 일과 전도나 이런 부담스러운 것에 대해서 설교하지 않는 것이 덕이 되었고, 그리고 좋은 교회가 되는 것처럼 보여주는 시대가 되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그런 것을 교육하고 그런 것을 가르치는 것은 어, 오히려 교회를 무너뜨리는 요소, 오히려 세련되지 못한 요소, 오히려 성도들이 어, 그런 교회는 뭐 시대에 뒤떨어진 교회로 여겨지는 모습들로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교회 성도들의 모습 그리고 교회의 모습에 대해서 한번 네이밍을 해봤습니다. 청개구리 신앙. 말 안 해야 하는 거. 말하면 부담스러워해서 안 하고 말을 안 하면 하는 거. 여러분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어, 성경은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인데 그 말씀에 있는 내용들을 우리가 잘 설명하고 잘 교육하고 잘 공유하는 것은 부담스러운 일이고, 그 부담스러운 일에 대해서는 하지 않는 것이 덕이 되었다.
그리고 그 말을 안 해야 성도들은 오히려 그것에 대해서 더 순종하고 더 따르려고 한다. 목사님들이, 사역자들이, 리더들이 굳이 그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다. 입을 막아버리는 그런 요소들이 청개구리 신앙의 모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청개구리 이야기 우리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엄마의 이야기에 반대로 하는 어, 자녀들이었죠. 여러분, 자녀들이 새끼라고 하죠. 예, 깨구리니까 어, 새끼들이었습니다. 어, <laughs> 어, 여러분, 이 새끼들이 어, 엄마가 말하는 것에 전부 다 반대를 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엄마는 어, 반대로 할까봐 자기가 죽으면 무덤을 어, 묘를 어디다가 해라고 했습니까? 어, 물에다가 하면, 물가에다가 하면 어, 반대로 하니까 양지 바른 곳에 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것 딱 하나만 순종해서 물가에서 비 오는 날에 떠내려가고 그때부터 개구리들 울고 지금까지 울고 있다. <laughs> 이게 어, 이 깨구리 세상의 전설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이 청개구리 신앙에 대해서 우리가 한 번 더 고민해 볼 필요가 있겠죠. 여러분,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가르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듣고 순종하려고 몸부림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청개구리 신앙에 반대되는 요소로 저는 오늘 이 설교 제목을 잡았습니다. 존경의 고백. 그분의 말씀에 대해서, 그분에 대해서 경외하고 존경하는 신앙의 고백이 너무 중요하다는 것에 대해서 함께 좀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한번 살펴볼까요? 예수님에게 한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그 사람의 직위가 나와 있습니다. 그 사람의 직위는 무엇입니까? 네, 백부장입니다. 백부장은 그 당시에 로마 군대에 말 그대로 백 명 군사를 거느리고 있었던 어, 장교였습니다. 우리나라 백 명 군사라면 우리나라로 치면 한 중대장급 정도 되겠죠. 그런데 그 시대로 돌아간다면 이 백 명이 많은 숫자이기 때문에 한 우리나라 대대장 정도 보면 됩니다. 여러분, 대대장이면 그냥 밖에서 만나면 그냥 아저씨지만 군대에서 만나는 대대장은 숨도 못 쉽니다. 어, 그래서 저도 대대장님 때문에 너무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크리스찬이었는데 이등병인 저를 찬양 인도를 시켰습니다. 얼마나 고참한테 많이 맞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고참들 자꾸 째려보는데 찬양 인도할 때 눈 마주치면 너무 두려우니까 눈 감고 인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어, 부대로 복귀하면 어, 병장이 저를 옆에 눕혀놓고, 야, 니 진짜 눈 감으니까 못생겼더라. 다음 주부터 눈 감아, 감으면 죽여버린다 이러는 거야. 그리고 그 다음 주 또 됐는데 눈 감고 있었는데 또 불려가서 두드려 맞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오늘 나 눈 떠야지 해서 눈 딱 뜨고 이제 찬양 인도했습니다. 이렇게. 근데 그 병장이 저를 딱 보더니 딱 그대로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더니 뭐라고 하냐? 눈 깔어, 눈 깔어. <laughs> 아, 쉽지 않았습니다. 대대장으로 인해서 그런 시간들을 보낸 적이 있어요. 그런데 시키면 할 수밖에 없는 게 대대장 앞에서 병사의 역할이죠. 어, 그 당시에 로마 시민권만 가지고 있어도 대단한 어, 직위였는데 로마 군대, 어, 로마는 군대가 확실하지 않습니까? 거기에 장교로 있었고, 그리고 어, 그 장교로서의 영향력을 나타냈을 때 이 사람은 사회적 직위가 꽤 높은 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백부장에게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물론 이 문제는 자신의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어떤 문제였냐면 자신의 하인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하인을 거느리고 있는데 그 하인에게 어떤 일이 생겼냐면 중풍병이 온 겁니다. 여러분, 지금이야 우울증이나 마음의 병이나 공황장애나 이런 것들이 있겠지만 과거에는 그런 병들에 대해서 어 쉽게 뭐 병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사람의 인생을 힘들게 하는 병 중에 하나가 있다면 중풍병입니다. 내 혈관이 터져서 몸을 움직일 수 없는 병이죠. 여러분, 하인은 몸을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하인은 전략을 내는 사람이 아니라 몸을 움직이는 사람인데, 몸을 움직이는 사람이 몸을 못 움직이면 그것은 하인으로서의 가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 보면 병에 걸렸다고 하지만 그 당시의 표현으로 빌리자면 이렇게 표현하는 게 더 맞습니다. 그는 중풍병으로 인해서 고장났다. 왜냐하면 하인은 물건이었기 때문이죠. 여러분, 물건은 고장나면 계속 들고 있어도 괜찮나요? 아니요, 버려야 되겠죠. 제가 어, 이 아이 어, 애플에서 나온 이 뭡니까? 예. 에어팟 말고요. 이렇게 귀 가리는 거, 예, 맥스. 아, 그걸 이제 중고로 싸게 샀어요. 예. 아니 옛날에 <laughs> 아니, 너무 충격받지 마세요. 네. 어, 아니 교회가 너무 시끄러우니까 설교 준비가 안 돼서 그걸 사고 귀를 막았죠. 여러분, 사치하는 사람 아닙니다. 어, 샀는데 고장이 난 거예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기기는 우리나라에서 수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리를 맡기면 외국에 보내서 본사에 보내서 고치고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수리비가 얼마냐면 칠십만 원.
이거 가격이 칠십오만 원인데 수리비가 칠십만 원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오, 버려야죠. 물건은 고장나면 버려야 됩니다. 그 당시에 하인은 물건인데 병에 걸렸다는 것은, 특히 몸을 못 쓰는 병에 걸렸다는 것은 버려야 되는 대상이죠. 그런데 어, 누가복음 칠 장에 보면 이 하인은 백부장에게 특별했습니다. 뭐라고 하냐면 사랑하는 하인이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게 집중하면서 다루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은 이런 부분을 절대로 놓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낫게 하셨다, 이런 것만 성경을 다루는 것이 아니라 하인을 불쌍히 여기고 하인을 사랑하고 하인의 아픔을 자신의 아픔처럼 여기는 주인의 마음을 다루는 것에 성경은 절대로 놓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인간적인 모습에 대해서 굉장히 충실하게 다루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초월적이면서도 인간적인 하나님의 세상 경영, 세계 경영이 이 성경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지지난주에 나눴지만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은 지극히 인간적인 인간의 삶에 대한 모습을 나눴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은 천국의 삶의 모습이거든요. 천국의 삶의 모습은 어떤 신비로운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의 가르침을 보면 정말 철저하게 인간적인 모습, 휴먼 필링을 가지는 거죠. 인간적인 감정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세상을 경영할 때 하나님은 초월적인 존재로 초월적인 방식으로 이 세상을 경영하지만 하나님은 지극히 인간적인, 인도적인 어, 인간의 성품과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경영한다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 지난 주일날 제가 그 다대중앙교회에 이제 말씀을 전하고 왔습니다. 거기 이제 저를 초대한 사역자가 누구냐면 우리 교회에 있었던 최진희 전도사님이세요. 여러분, 진희 전도사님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지만 어렸을 때 아픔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어, 이 심리 검사를 하면 어, 소시오패스, 어, 사이코패스 극단으로 이렇게 나오는 그런 결과를 냈었죠. 어, 아버지는 감옥에 계셨고 어머니는 누군지 모르고 그리고 누군가의 양아들로 살면서 굉장히 큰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품적으로 인품적으로 굉장히 차갑고 냉정하고 누군가와 겸상하는 것 자체를 싫어하고 누군가에게 결벽증도 있어서 악수하는 것도 싫어합니다.
그 친구가 이제 예수님을 믿고 삶이 바뀌었지만 그래도 여전히 냉정함이 보입니다. 그런데 하루는 이 친구와 대화를 하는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갑자기 펑펑 우는 거예요. 그래서 울면서 제가 너 왜 울어? 내가 물었더니 이 친구가 이렇게, 너무 무서워. 뭐가 무서워? 난 네가 더 무섭다. 그랬더니 이 친구가 이렇게, 목사님 너무 무섭다. 그래서 <laughs> 야, 내가 딴 사람한테 들으면 내가 상관없는데 니한테 듣는 건 내가 좀 애매하다 이랬거든요. 그런데 그 뒤에 더 충격적인 이야기. 목사님 너무 냉정해요. 목사님 등 돌리면 너무 냉정해요. 그 목사님 자기한테 등을 돌릴까 봐 너무 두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잘해라 <laughs> 그랬었습니다. 어, 여러분 그때 제가 많이 회개했습니다. 아, 나 정말 냉정한 사람이구나. 딴 사람한테가 아니라 진이한테 저 말을 듣다니. 그런데 이번 주일날 이제 설교하기 전에 딱 앉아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누가 치는 거예요. 뒤돌아봤는데 진희 전도사님의 아내 우리 소정이, 우리 교회 청년이었지 않습니까? 진이는 죄인입니다. 감히 소정이를 데리고 가다니. 아, 너무나 소중하고 사랑스러운 우리 사모님이시지 않습니까? 딱 저는 이제 고이 때부터 봤으니까 아이잖아요. 그래서 저를 딱 치더니 목사님 딱 보고 어 소정아 아니야 이랬는데 얘가 딱 이야기해요. 목사님 저 임신했어요. 순간 눈물이 너무 많이 나는. 임신했다는 그 말 한마디에 어, 너무 기쁘고 너무 즐거운 거예요. 찬양 때 눈물이 너무 많이 났는데 설교할 때 앞에 서니까 눈물 나면 또 콧물이 많이 나니까 한 시간 내내 훌쩍거리면서 설교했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어, 그리스도 안에서 인간적인, 인도적인, 어, 인간적인 감정에 대한 어, 추구함, 사모함, 성경은 그것에 대해서 너무나도 소중하게 다루고 있다, 집중하고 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까지 딱 넘어가면서 제일 처음 나왔던 것이 예수님이 나병 환자에 대해서 인간적인 감정으로 낫게 하셨죠. 그 뒤에는 바로 사람의 인간적인 감정에 대해서 소중하게 여기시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 그렇지만 이것은 인간적인 이야기로 끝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하인을 사랑하는데 이 백부장은 사랑하지만 고쳐줄 수가 없습니다. 그 당시에 의학기술로도 로마가 가지고 있는 정치와 법과 정, 과학적인 방식으로도 로마의 강한 힘으로도 자신의 사랑하는 하인을 고쳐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인간적인 감정의 한계라는 것이죠. 이 일을 할 수 있는 분이 그 지역을 지나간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것은, 그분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그 당시 로마의 속국이었던 이스라엘의 한 목수에 불과한 사람이었죠. 어, 그렇지만 이 백부장은 자신의 하인을 고치기 위해서 인간적인 감정만 가지고는 도저히 한계가 있으니까 예수님이 고쳐주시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목수 앞에 머리를 숙여버립니다. 고쳐주십시오. 자, 이 하인 정말 사랑하는데 고쳐주십시오. 예수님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이 이야기라는 이 백부장의 마음은 자존심이고 뭐고 다 내팽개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칠 절에 보니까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예수님은 호의적으로 그 백부장의 요청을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고쳐준다고 했는데 이 백부장은 또 어, 막 이야기합니다. 손사래를 치면서 아, 잠시만요. 어, 그런데 직접 안 오셔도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번 팔 절 볼까요? 팔 절 우리 너무 중요한 말씀이라서 함께 읽겠습니다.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아멘. 백부장은 나도 누군가의 명령을 받는 사람이고 내 아래에도 군사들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굳이 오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명령만 하면, 말씀만 하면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 앞에 철저하게 자신을 낮추고 예수님을 높여드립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의 믿음을 칭찬하시고 하인을 고쳐줍니다. 백부장의 신앙은 철저하게 예수님을 향한 존경의 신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에 대해서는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줬지만 예수님에 대해서는 바짝 엎드리는 존경의 모습을, 존경의 고백을, 존경의 신앙을 보여줬다는 것이죠. 현대 그리스도인들의 청개구리 신앙과 너무 다릅니다. 그렇게 말하면 안 해. 하지만 말 안 하면 알아서 할게. 사실 알아서 안 하면서. 그게 우리 인간의 연약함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알아서 할게요. 애들이 그렇게 대들면 애들이 알아서 합니까? 예, 엄마 아빠 됐어. 알아서 할게요.
그냥 매를 들어야지. 저도 그 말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알아서 할게요. 알아서 안 하면서. 여러분, 그게 인간의 연약함이죠. 부족함이죠. 은혜로 된다고요? 은혜가 은혜로 된다면 성경은 그만큼 기록이 되어 있지 않았을 겁니다. 성경은 철저하게 집요적으로, 집요하게 교육적이고, 그리고 다시 설명하고 다시 요청하고 그리고 혼내기도 하고 그리고 어 굉장히 강한 어조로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이런 것을 봤을 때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이 청개구리 신앙의 어떤 청개구리적인 분위기, 이것에 대해서 우리는 익숙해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백부장의 신앙은 예수님의 말씀이 땅에 떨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씀하시면 제 하인이 나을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실제로 십삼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어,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고, 그리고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은 어떤 자들입니까? 그리스도인은 사람에게는 인간적이지만 예수님에게, 하나님에게, 삼위 하나님에게는 그분의 말씀이 땅에 떨어지지 않을 거예요. 그분의 말씀이 이루어질 거야. 나에게 내 삶에 이루어져야 돼. 반드시 이루어질 거야. 이것을 어떻게 하면 지킬 수 있을까? 이것을 어떻게 하면 내가 어, 참여할 수 있을까라는 고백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과 가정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 속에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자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희 세움교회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그분의 말씀이라면, 그분의 뜻이라면 어, 내 생각과 달라도, 내 감정과 달라도, 내 분위기와 달라도 바짝 엎드릴 수 있고 순종할 수 있고 드릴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대는 따질 게 너무 많습니다. 이러면 안 되고 저러면 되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저렇게 하면 되고. 여러분, 교회는 단순합니다. 그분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이죠. 그분의 말씀대로 세워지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로 살아가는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이 년 전에 한 교회 청년부 헌신예배 설교하러 갔습니다. 청년부가 특송을 하는데 오, 처음 듣는 곡이었습니다. 그런데 가사가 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여러분, 가사가 어떻냐면 우선 뭐 찬양이 이래요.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그 다음 가사가 와, 거의 뭐 진짜 민주화 운동하는 것처럼 진짜 장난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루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어, 제가 이 특송을 듣는데 제가 뒤에서 이렇게 그 교회들마다 뒤에 보좌가 있지 않습니까? 그 막 나무 이렇게 쫙 올라가 있는 그, 그, 그 보좌에 앉아 있는데 <laughs> 제가 특송을 들으면서 와, 너무 부담스럽다. 야, 야 청년들이 저런 고백을 무슨 뜻인지 아나? 지금 자기들이 하는 게, 야, 이건 너무 부담스러운데. 근데 이제 어떤 수련회 가니까 또 그 곡이 나오고, 어떤 수련회 가니까 그 곡이 나오고, 근데 그 곡을 열심히 부르는 사람들 보니까 야, 저, 저래 살겠나? 주의 말씀 운명, 생명 <laughs> 십일조 내는지 확인부터 해봐야 되겠다. 여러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런데 우선 그분을 향한 존경의 고백으로 시작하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돼요. 여러분, 존경은 고백부터 하는 거예요. 존경은 입술부터 하는 거예요. 내가 몸이 따라가나 못 따라가나 상관없이 먼저 고백을 먼저 하는 거예요. 우리는 신앙 고백 공동체입니다. 아직 삶이 따라가지 못하더라도 고백하면 삶이 따라옵니다. 다시 고백하고 다시 나 이거 실패했어. 다시 고백하고 다시 고백하고 다시 고백하고. 여러분, 이번에 어프로치 때 큐 앤 에이 할 때 정말 말도 안 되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혼전 성, 성관계에 대한 이야기. 여러분, 너무 충격적이었죠. 들으셨어요? 여러분, 질문이 이거예요. 이미 혼전 성, 혼전관계, 혼전 성순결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그 뒤에 질문이, 하지만 너무 좋아요. <laughs> 그래서 요한 형제하고 큐 앤 에이 그 질문을 주고받는데, 여러분, 심각한 거예요. 죄라고 먼저 고백하는 거예요. 죄라고 먼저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난 선교 못 가. 그래서 난 선교, 나는 뭐 나랑 상관없어. 아니요. 선교를 먼저 고백하는 거예요. 예배라는 것에 대해서 내가 아직까지 어, 충실하게 못 따라가지 않으면 내가 먼저 고백하는. 헌금에 대해서 난 먼저 고백하는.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에 대해서 먼저 빛과 소금에 대해서 고백하는. 그분의 말씀에 대해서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존경과 경외함을 가지고 고백하는.
여러분, 저는 이 한국교회 판도가 바뀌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청개구리죠. 그거 설명 안 하면 우리는 알아서 할 거야. 이게 아니라 집요하게 가르칠 때, 집요하게 선포할 때 성도들이 주의 말씀이니까, 하나님 뜻이니까, 성경이 가라사대, 성경이 이르시되. 여러분, 이거 말씀 한마디로 나 그렇게 살아야지. 주님, 나 그렇게 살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한국교회 판도가 바뀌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